루셈블, 루셈블, 이 엠카운트다운을 환상적인 매력으로 사로잡았다. 이 걸 그룹은 최근 엠넷 음악 프로그램에서 두 번째 미니 앨범 원 오브 어 카인드, 원 오브 어 카인드의 타이틀곡 걸스 나잇, 걸즈 나이트를 선보였다. 그들의 무대는 흠잡을 데 없는 라이브와 함께 디테일한 표정 연기와 화려한 군무로 가득 찼다. 걸스 나잇은 용기를 보여주고 꿈을 이루어나가는 메시지를 담아내며 이에 대한 글로벌 팬들의 호평을 받았다. 이뿐만 아니라 루셈블의 새 미니 앨범은 전 온라인 음악 플랫폼에서 감상할 수 있다. 그들의 새로운 음악은 운명을 만들어내는 선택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시선을 선사하고 있다. 루셈블, 루셈블, 이 엠카운트다운을 환상적인 매력으로 사로잡았다. 이 걸 그룹은 최근 엠넷 음악 프로그램에서 두 번째 미니 앨범 원 오브 어 카인드, 원 오브 어 카인드의 타이틀곡 걸스 나잇, 걸즈 나이트를 선보였다. 그들의 무대는 흠잡을 데 없는 라이브와 함께 디테일한 표정 연기와 화려한 군무로 가득 찼다. 걸스 나잇은 용기를 보여주고 꿈을 이루어나가는 메시지를 담아내며 이에 대한 글로벌 팬들의 호평을 받았다. 이뿐만 아니라 루셈블의 새 미니 앨범은 전 온라인 음악 플랫폼에서 감상할 수 있다. 그들의 새로운 음악은 운명을 만들어내는 선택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시선을 선사하고 있다. 루셈블, 루셈블, 이 엠카운트다운을 환상적인 매력으로 사로잡았다. 이 걸 그룹은 최근 엠넷 음악 프로그램에서 두 번째 미니 앨범 원 오브 어 카인드, 원 오브 어 카인드의 타이틀곡 걸스 나잇, 걸즈 나이트를 선보였다. 그들의 무대는 흠잡을 데 없는 라이브와 함께 디테일한 표정 연기와 화려한 군무로 가득 찼다. 걸스 나잇은 용기를 보여주고 꿈을 이루어나가는 메시지를 담아내며 이에 대한 글로벌 팬들의 호평을 받았다. 이뿐만 아니라 루셈블의 새 미니 앨범은 전 온라인 음악 플랫폼에서 감상할 수 있다. 그들의 새로운 음악은 운명을 만들어내는 선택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시선을 선사하고 있다.
루셈블, 이 엠카운트다운을 환상적인 매력으로 사로잡았다. 이 걸 그룹은 최근 엠넷 음악 프로그램에서 두 번째 미니앨범 원 오브 어 카인드, 원 오브 어 카인드의 타이틀곡 걸스 나잇, 걸스 나이트를 선보였다. 그들의 무대는 흠잡을 데 없는 라이브와 함께 디테일한 표정 연기와 화려한 군무로 가득 찼다. 걸스 나잇은 용기를 보여주고 꿈을 이루어나가는 메시지를 담아내며 이에 대한 글로벌 팬들의 호평을 받았다. 이뿐만 아니라 루셈블의 새 미니 앨범은 전 온라인 음악 플랫폼에서 감상할 수 있다. 그들의 새로운 음악은 운명을 만들어내는 선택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시선을 선사하고 있다. 루셈블, 이 엠카운트다운을 환상적인 매력으로 사로잡았다. 이 걸 그룹은 최근 엠넷 음악 프로그램에서 두 번째 미니 앨범 원 오브 어 카인드, 원 오브 어 카인드의 타이틀곡 걸스 나잇, 걸스 나이트를 선보였다. 그들의 무대는 흠잡을 데 없는 라이브와 함께 디테일한 표정 연기와 화려한 군무로 가득 찼다. 걸스 나잇은 용기를 보여주고 꿈을 이루어나가는 메시지를 담아내며 이에 대한 글로벌 팬들의 호평을 받았다. 이뿐만 아니라 루셈블의 새 미니 앨범은 전 온라인 음악 플랫폼에서 감상할 수 있다. 그들의 새로운 음악은 운명을 만들어내는 선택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시선을 선사하고 있다.